미국은 십팔 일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의 카리오카 경기장 일에서 열린 이천십육 리우올림픽 농구 남자 팔 강전에서 아르헨티나를 백오 대 칠십팔로 대파했습니다. 이천팔 년 베이징과 이천십이 년 런던 대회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미국은 이로써 올림픽 삼 연패 이 승만을 남기게 됐습니다. 미국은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사 강에서 아르헨티나에 팔십일 대 팔십구로 패했으나 이후 올림픽에서 네 차례 맞대결을 모두 승리로 장식했습니다. 또 이천팔 년과 이천십이 년 대회 사 강에서 연달아 아르헨티나를 잡았고 이번 대회에서는 팔 강에서 아르헨티나를 탈락시키는 등 이천사 년 패배를 확실히 앙갚음하는 중입니다. 미국 프로농구 선수들로 구성된 미국은 케빈 듀랜트가 이십칠 점을 넣었고 폴 조지도 십칠 점 팔 리바운드로 활약했습니다. 미국은 이십 일 스페인과 준결승을 치릅니다. 미국과 스페인은 이천팔 년과 이천십이 년 대회 결승에서 연달아 만나 모두 미국이 승리했으며 스페인은 팔 강에서 프랑스를 구십이 대 육십칠로 완파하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아울러 이번 대회 사 강은 미국, 스페인, 호주, 크로아티아와 세르비아 승자의 대결로 펼쳐집니다.